박병호 선수는 홈런 27개를 때렸습니다. 70타점. 걷어냈습니다. 좌중간 힘차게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잡아냅니다.
와우! 예!
잡아냈어요.
야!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laughs> 와!
슈퍼스타 이정후에게 뭔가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와! 야, 소름 끼치네요.
와.
아, 저는 지금 맞는 순간 제가 지금 펜을 떨어뜨렸거든요.
저는 맞는 순간 지금 만세를 외치고 있었는데
와.
샤우팅 준비하고 계셨잖아요, 유희열 위원.
지금 살짝 맥혔습니다. 지금
야, 살짝 늦었어요.
아.
맞아요.
이럴 수가. 와.
와, 점프 타이밍 기가 막혔고요.
와.
야,
오늘 헤어스타일을 앨런 아이버슨이라고 했는데 점프력도 앨런 아이버슨이 됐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맞아요.
지금.
와.
야, 아, 근데 박병호 선수는 알았을 거예요. 네.